자, 칠백오 번 첫 번째, 자, x 세제곱은 일이다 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할 때 어, 우리가 여기에서 유도되는 식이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. 자, 한번 적어보면 우선은 한 근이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면 다른 한 허근은 오메가 바가 됩니다. 그래서 처음에 알 수 있는 식은 오메가 세제곱도 일이 되고 그 다음에 오메가 바의 세제곱도 일이 된다는 거고, 그 다음에 일을 넘어, 일을 넘겨서 인수분해하게 되면 x 제곱 플러스 x 더하기 일은 영, 이 식의 두 근이 바로 오메가와 오메가 바가 되고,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일, 오메가 오메가 바는 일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두 근이기 때문에 대입해도 영이 돼야 된다. 그래서 오메가 제곱 오메가 더하기 일도 영이 되고, 마찬가지로 오메가 바의 제곱 오메가 바 더하기 일도 영이 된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까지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쉽게 좀 나오는 식들이고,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에서 좀 유추할 수 있는 식들이 있는데, 첫 번째, 어, 이 식 잘 봐두세요. 오메가랑 오메가 바가 일이라는 것은 어, 두 근이 서로 역수관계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오메가랑 오메가 바는 서로 역수관계고, 어, 거기에서 유도되는 식이 하나가 있는데, 이 식에서 오메가 세제곱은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고, 그러면 이 식이 일이 됐다는 것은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분의 일이 됐고, 방금 말했듯이 오메가랑 오메가 바는 서로 역수관계이기 때문에 오메가 제곱은 오메가 바랑 같습니다. 됐습니까? 그래서 이 식까지 알아두면 여기에서 나오는 식들은 거의 대부분 다 정리가 됐습니다. 자, 그러면 우선 문제로 넘어가서 첫 번째, 오메가 바의 세제곱은 일이다. 당연히 참이 되고, 자, 두 번째 식도 뭐 풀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여기에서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오메가 얘를 통분을 해버리면 오메가 제곱분의 여기는 오메가 그 다음에 더하기 일이 됩니다. 그리고 오른쪽 식을 통분을 하면 오메가 바의 제곱 그 다음에 오메가 바 더하기 일이 되고, 자, 이 식에서 오메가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 돼서 약분해버리면 마이너스 일, 마찬가지로 이 식에서도 넘어가서 약분해버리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래서 좌변도 마이너스 일, 우변도 마이너스 일. 그래서 니은까지도 다 답이 된다. 자, 문제는 이제 디귿인데, 디귿이 조금 복잡한데, 첫 번째, 자, 왼쪽 식부터 한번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은, 자, 이 식에서 이걸 오른쪽으로 넘겨버리면 된다. 그러면 남는 것은 오메가 제곱이 바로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일이 되기 때문에 이 식을 대입해버리면 오메가 제곱의 n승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어, 왼쪽 식을 정리하면 이렇게 됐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식을 한번 정리해 보면 오메가 바, 그 다음에 오메가 더하기 오메가 바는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여기에 n제곱 이렇게 됐다. 그러면 전체적으로 마이너스 오메가 바의 n제곱이 되고, 자, 그 다음에 제곱이랑 바랑 연결시킬 수 있는 연결고리가 여기에 있습니다. 그래서 오메가 바 대신에 대입을 한다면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의 n제곱이 된다. 됐습니까? 오메가 바 대신에 오메가 제곱을 대입했다. 그러면 최종적으로 이 식과 이 식을 만족하는 n이라는 것은 오메가 제곱의 n제곱이 됐고, 여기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의 n제곱이 됐습니다. 수가 똑같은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. 그러면 n이 홀수승이면 마이너스가 나오기 때문에 안 되고, 그러면 여기에서 알아낼 수 있는 것은 n은 짝수라는 거다. 그러면 일에서 백까지 중에서 짝수가 될 수 있는 수는 오십 개. 그래서 답은 어, 기역, 니은, 디귿 다 맞습니다. 답은 오 번.